얘들아 안녕. 매일 성장하는 한국사 49번째 디딤 영상입니다. 오늘은 대단원 4단원의 중단원 1단원 세 번째 주제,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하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내용 배우기 앞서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떠올려 볼게. 그 8.15 광복을 맞이하고 우리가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분단이 되는 상태잖아. 이러한 상황에서 1945년 12월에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가 열리고 여기에 있는 결정사항들 중에서 특히 이 신탁통치 때문에 좌익과 우익이 대립을 하면서 굉장히 혼란 속으로 빠져가는 그런 상황이었어. 그런 상황에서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 열렸는데 미국과 소련의 입장이 대립하면서 무기한 휴회가 됐죠. 자, 거기서부터 이제 우리 이제 쭉 전개되는 거야. 자, 먼저 첫 번째 좌우합작 운동의 전개 한번 볼게요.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무기한 휴회됐어. 얼른 우리는 민주주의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걸 도와주기 위한 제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계속 안 열리고 휴회가 되니까 당시에 이승만이 전라북도 정읍에 이제 방문한 일이 있었거든. 거기에서 이승만이 어떤 발언을 하냐면 이걸 정읍에서 해서 정읍 발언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국가가 지금 정부가 세워질 모습이 안 보이니까 그냥 남한만이라도 단독 정부를 세우자, 이걸 주장을 합니다. 이게 바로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라고 해. 이 정읍 발언 구체적인 내용 한번 볼게요. 당시 지금 이승만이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우리는 무기휴회된 미소공동위원회가 여기 말하는 미소공동위원회 1차겠죠. 1차 미소공동위원회가 재개될, 다시 열릴 기색도 보이지 않으며 통일정부를 고대는 하지만, 통일정부를 원하긴 하지만 이 상황이 여의치가 않으니까 우리는 남방만이라도, 남방, 즉 남쪽 지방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 혹은 위원회 같은 걸 조직해서 38 이북에서 소련이 철퇴하도록 세계 공론에 호소해야 될 것이니 여러분도 결심해야 할 것이다. 즉 그냥 이거는 얘들아, 북한은 지금 소련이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은 통일정부 원하지만 안 되니까 소련이 일단은 철퇴되도록 나갈 수 있도록 세계에 호소하면서 우리는 남쪽에서만이라도 정부 만들자라는 소리야. 그러면 북쪽에는 우리 민족들 버리자는 거잖아. 그러니까 완전 미친 발언을 하는 거죠. 결국 이승만은 뭐 우리 민족이 통일이 돼가지고 하나의 정부를 만들건 아니건 간에 자기가 권력만 잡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사람이었던 거지. 자, 지금 미소공동위원회가 언제 다시 열릴지도 모르고 이승만은 그러면은 북쪽 버려, 남쪽만 세우게, 이런 식으로 개소리를 하고 있으니까 당시에 몇몇 민족 지도자들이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우리가 자꾸만 좌익과 우익으로 대립해가지고 싸우니까 지금 저런 발언들 나오고 정부도 못 만들어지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냐. 우리 한번 그만 싸우고 힘을 합쳐보자 라고 하는 운동을 전개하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 좌우 합작 운동입니다. 좌우 합작 운동은 당시에 중도 세력이었던 여운형 그리고 김규식 등이 주도를 하는데요. 중도가 뭐냐면은 어느 정도 나는 우익이지만 좌익과 어느 정도 난 타협할 수 있다. 필요에 의하면 타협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손을 잡을 수 있다 라는 세력에서 그런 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대편과도 나는 손잡을 수 있어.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좌익이지만 그렇게 융통성을 가진 중도 좌익 대표가 여운형이었고요. 중도 우익의 대표가 김규식이었어. 얘들아, 김규식이 좌우합작 운동 추진을 했다는 거는 여러분들 기출문제도 나왔거든. 알아두셔야 돼. 즉 그거는 여운형도 알아두셔야 된다는 소리죠. 좌우합작 운동을 추진했던 건 중도 좌익이었던 여운형, 중도 우익이었던 김규식입니다. 자, 밑에 있는 당시에 이 당시 그려진 그림을 보면은 좌우합작이라고 하면서 중도 좌익이었던 여운형과 중도 우익인 김규식이 손을 잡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이고요. 이들이 이제 손을 잡지 못하게 끝쪽에서 말리고 있는 이런 극좌, 극우들도 물론 있었어. 이런 방해 세력들도 있었죠. 하지만 이들은 손을 잡았다는 거지. 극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극단적이야. 극단적이라는 뜻이야. 절대 다른 나와는 다른 상대편과는 절대 손잡지 않겠다. 이런 세력도 분명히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런 좌익을 극좌, 극우라고 하는데 이들의 반대 물리치고 이제 중도 세력이 손을 잡은 겁니다. 당시에는 이제 당시 미군정도 이거를 지원을 해줬고요. 대중적으로 지지도 확보를 한 상태였어. 그래서 이들이 주도해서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서 좌우합작 운동을 전개하게 되는 거죠. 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외우세요. 퀴즈에도 나와요. 자, 이렇게 좌우합작 운동을 전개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좌우합작위원회를 만들고요. 이 좌우합작 어떻게 할 거냐? 총 7가지 원칙을 이제 발표를 하게 돼요. 좌우합작 7원칙이라고 하는데 그중에 일부 내용을 보면 한반도에 우리 이제 그만 싸우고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할 거다. 그리고 토지개혁도 한번 실시를 해보자. 그리고 민족 반역자, 즉 친일파지, 친일파도 처단해보자. 이런 것들을 주장을 하는데 이걸 가지고서 딱 이렇게 좌우합작 7원칙이 발표가 됐어. 근데 이거 가지고 반대하는 세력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해요. 예를 들어서 토지개혁 실시할 때 좌익 세력 같은 경우에는 사회주의자들이니까 우리가 무상으로 토지를 나눠주자 이러고, 우익 세력 같은 경우에는 아 싫다, 이거는 본인의 사유재산인데 돈을 받아야지 뭐 이런 식으로 발표된 거 원칙들에 의해서 이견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죠. 즉 좌우합작 7원칙을 둘러싸고 좌우의 의견이 충돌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냉전체제가 가면 갈수록 격화되면서 미군정이 처음엔 지원을 해주다가 소련 쪽과는 손잡기 싫은데 좌익과 손잡기 싫은데 라고 하면서 지원을 철회해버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여운형 여러분들 이제 암살까지 당하게 됩니다. 이거에 반대하는 세력에 의해서. 그러면서 이 좌우합작 운동은 결국에는 실패로 끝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밑에 사진은 당시 좌우합작위원회의 사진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자, 이렇게 좌우합작 운동까지 이제 실패하면서 정부 수립이 점점 뭔가 멀어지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된 거죠. 근데 한반도에 정부는 세워야 되잖아. 그러니까 제2차로 미소공동위원회가 한 번 더 열려요. 그래서 미국과 소련이 또 만나가지고 회의를 하는데 역시나 참여 단체 가지고서 또 미국과 소련의 의견이 대립하면서 결국에는 제2차 미소 공동위원회도 선거 없이 결렬되어 버려. 이게 1947년 5월의 일이었어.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 뭔가 만들려고 하면은 대립해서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당시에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그러면은 언제 한반도에는 언제 정부가 세워지는 거야? 그지? 그래서 당시에 미국이 한반도 문제 우리는 해결 못하겠다. 우리 미소공동위원회 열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고 좌우합작 운동도 한번 지원해주고 했는데 지금 상황에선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라고 하면서 미국이 이 한반도 문제를 유엔에 이관을 해버려. 이관은 넘겨준다는 소리야. 우리가 해결 못하니까 유엔 너네가 해결 좀 해줘. 이렇게 국제연합에 넘긴다는 거죠. 그래서 유엔에서 총회가 열렸어. 회의가 열려가지고 이 유엔 총회에서 어떤 걸 결정을 하냐면, 알겠다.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는 조선의 뭐 민주주의 임시정부 수립하고 뭐 신탁 통치하고 한다고 했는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너네 당장 정부 만들어. 정부 만들 때는 여러분들 이제 국민들의 대표 국회의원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너네 정부 만들려면 국회의원 필요하니까 인구 비례에 의해서 남북한 총선거 실시해 라고 유엔이 정해줬어. 유엔 총회에서. 근데 여기에서 너네가 기억해야 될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인구 비례에 의한이야. 인구 비례에 의해서 남한 북한 총선거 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구가 많이 사는 지역은 그만큼 국회의원이 많이 나온다는 거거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남한과 북한을 봤을 때 북한 쪽은 산이 많잖아. 인구가 상대적으로 적게 산단 말이야. 남한 쪽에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살아. 평야가 많으니까. 그러면 인구 비례에 의해서 총선거를 실시해가지고 국회의원을 뽑는다고 하면은 인구가 많이 사는 남한의 국회의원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는 거지. 그럼 당연히 이거는 남한에 훨씬 더 유리할 수밖에 없어. 국회의원이 많이 나오면 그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국가를 이끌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나 소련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거야. 일단 이렇게 결정이 되고 나서 유엔에서 한국 임시위원단이라고 하는 걸 결성을 해가지고 이걸 파견해서 선거를 도와줄, 남북한 총선거를 도와줄 위원단을 파견을 해줘. 그래서 당시에 이렇게 사진도 남아있어. 이렇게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와가지고 사람들의 환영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 이렇게 남한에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들어왔는데 이제 북한에도 들어가려고 하니까 소련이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 너네 북한 들어오지 마. 입북, 북한으로 들어오는 거 거부해버려. 너네가 들어와가지고 선거를 하면은 당연히 남한 쪽에 국회의원이 많이 뽑힐 텐데 그럼 우리한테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그리고 유엔 자체가 미국이 엄청나게 영향력이 컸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네 이렇게 결정한 거 미국의 영향력이 너무 큰 거 같은데 우리 의견 안 들어준 거 같은데 라고 하면서 소련이 거부를 해버리다 보니까 또 선거가 못 이루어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떡해. 그래서 유엔에서 아 이건 또 어떡하지? 한 번 더 유엔 소총회, 총회 밑에 있는 소총회에서 한 번 더 회의를 해. 그럼 어떡하냐. 지금 소련이 거부해가지고 선거가 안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결정한 게 뭐냐면 그럼 어쩔 수 없다.
남한에서만이라도 총선거 실시를 하자. 이게 결정이 됩니다. 이게 1948년 2월의 일이야. 자, 지금 남북한 총선거를 소련이 거부해서 유엔이 다시 한번 결정한 게 남한에서만이라도 그러면 선거해라. 이건 무슨 말이야? 남한에서만 정부 만들어라. 이 소리잖아. 그러면 북한 우리 버리는 거잖아. 안 되잖아. 우리는 같은 민족인데. 그러니까 지금 유엔의 결정으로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될 가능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당시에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들고 일어났던 민족 지도자가 있었어. 그게 그 유명한 바로 김구 선생님, 그리고 좌우합작 운동에도 참여했었던 그 김규식 선생님이야. 이분들이 아, 지금 이러다가는 남한에서만 정부 세워지고 우리 민족 영원히 반으로 갈라지게 생겼다. 이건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 북한 지도자들한테 남북한 정치 지도자 회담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우리 안에서 얼른 통일정부 수립할 수 있도록 남한에서만 단독 정부 세워지지 않도록 한번 우리가 회의를 하자. 이걸 제의를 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북한에 있었던 김일성이 수락을 하게 되면서 이 김구 선생님이 평양까지 갑니다. 평양까지 가가지고 남북한 주요 정당 그리고 사회단체 연석회의 같이 참여하는 회의란 뜻이야. 그리고 남북 지도자 회의 이런 거 개최를 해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 남북 협상이라고 해. 남한만 단독 정부 세울 수 없으니까 한번 우리 남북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야기 좀 해보자. 남북 협상이야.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 얘들아. 남북 협상. 남북 협상. 옆에 있는 여러분들 사진을 보시면 지금 38도선 부근에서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기다리고 있는 김구 선생님의 모습이야. 김구 선생님 옆에는 김구 선생님 비서고 옆에는 김구 선생님 아들이야. 김신혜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실제로 북한에 가신 김구 선생님과 김일성 만나가지고 이제 남북협상 사진 이렇게 그 당시 모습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리고 당시에 또 이 남북협상 추진하기 전에 김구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 지금 유엔이 이제 결정해가지고 남한만 선거해라라고 했을 때 그거를 이제 듣고 김구 선생님이 사람들 앞에서 이제 연설을 하셔. 어떤 연설이냐면 한국이 있어야 한국 사람이 있고 한국 사람이 있고야 민주주의도 공산주의도 무슨 단체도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자주 독립 통일정부를 수립하려는 이때 어찌 개인이나 집단의 사리사욕을 탐해서 국가 민족의 백년대계를 그르칠 수 있냐. 즉 누구 한 명의 그런 욕심 때문에 어떻게 우리 통일국가를 만드는 거 이게 그르칠 수가 있냐. 나는 통일된 조국을 건설하려다가 38도선을 베고 쓰러질지언정 일신에 내 한 몸의 구차한 안일 편안함을 취해서 단독정부를 세우는 데는 절대 협력하지 않겠다. 내가 통일정부 건설하려다가 38도선 베고서 거기에서 죽는 한이 있어도 나는 절대로 단독정부 수립에는 협력 안 하겠다. 이 소리야. 얘들아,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랑 얼마나 비교가 되니? 정말 자기가 죽는 한이 있어도 우리 민족을 위해서 통일정부 세우겠다라고 하는 이 눈물겨운 노력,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새기셔야 된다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남북협상까지 하셨어.
그래서 단독정부 수립에 반대한다. 그리고 미소 양군 철수해라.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이런 거 요구하는 결의문까지 채택을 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당시에 김일성이 이걸 받아들여가지고 평양까지 김구 선생님 오고 남북협상을 하긴 했지만 이미 김일성은 이때 자기가 북한에서 단독정부를 수립하는 거 하나하나 계단을 밟아가고 있는 상황이었어. 근데 남북협상을 수락을 했느냐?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잖아. 아, 나도 통일된 정부를 원하죠. 저도 우리 민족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거 보이기식, 보여주기식 이런 거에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잖아. 그러니까 김일성은 남북협상을 수락은 했지만 통일정부 세울 마음은 없었어. 그냥 북한에서 자기는 자기가 권력 잡고서 국가 만들면 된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었던 이승만이랑 똑같은 놈이야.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은 이렇게 이런 욕심을 몰랐던 거지. 남북에서 각각 단독정부 수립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었고, 그리고 미국 소련이 뭔 소리야, 뭐 니네 맘대로 하려고 해, 이렇게 거부를 하면서 결국에 남북협상은 실패하고 맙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단독정부 수립 반대운동 볼게요. 자, 유엔 소총회가 남한 총선거를 결정한 이후부터 이제 단독정부 수립 반대운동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너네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제주 4.3 사건, 여수 순천 10.19 사건이야. 자, 한번 볼게요. 제주 4.3 사건 1948년 4월 3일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이 제주 4.3 사건 일어나기 직전부터 제주도는 굉장히 흉흉하고 피바람이 불고 있었어. 왜 그랬냐면 이 4.3 사건이 일어나기 1년 전 1947년이죠. 그러면 1947년 제주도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당시에 3.1절 기념식이 있었거든. 근데 거기에서 군중들, 일반 민중들과 경찰 사이에서 충돌이 발생해. 왜 발생을 하냐면 당시에 말을 타고 있었던 경찰이 어린아이를 말로 채버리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해. 근데 이거를 말로 이제 친지를 모르고 경찰이 그냥 지나갔는데 이걸 보고서 이제 민중들이 화가 나가지고 경찰서를 막 쫓아간 거지. 막 돌멩이 던지고 막 이러면서 쫓아갔어. 근데 이러한 상황을 모르고 당시에 경찰한테 이거는 반항을 하고 있는 민중의 움직임이다 라고 해가지고 당시 막 경찰이 민중들한테 막 발포를 하고 이런 상황 모르고 난리가 나는 상황이 발생을 해. 그러면서 경찰이 발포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많은 사상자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주도민이 이거에 반발을 하기 시작하고 막 파업을 실시를 하고 막 일하던 공장에서 거리로 뛰쳐나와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냐, 경찰이 지금 우리를 공격을 하다니 막 하면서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이렇게 제주도민이 반발을 하는 상황에서 당시에 경찰들 그리고 이제 우익들, 우익 중에서도 우익 청년당이 굉장히 이제 이거에 강압적으로 이런 제주도민들을 이제 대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이미 이제 제주 4.3 사건 일어나기 1년 전부터 계속 쭉 진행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 굉장히 제주도가 여러분들 흉흉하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유엔 소총회가 남한 총선거를 결정한 게 1948년 2월의 일이거든. 안 그래도 흉흉했는데 이렇게 단독정부까지 수립될 이런 것까지 이제 가세되다 보니까 당시에 좌익이었던 남조선 노동당과 그리고 일부 주민들이 경찰들이 우리를 이렇게 탄압하고 우익 청년들이 우리를 이렇게 탄압하고 이런 거 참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단독정부 수립 반대를 이제 특히 내세우면서 무장봉기를 하게 됩니다. 즉 무기를 갖추고 들고 일어난 거죠. 이게 바로 1948년에 제주 4.3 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당연히 여전히 우익 청년들이 이런 제주도민들, 남조선 노동당들, 빨갱이 새끼들이라고 하면서 다 탄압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제주도가 완전 피바람이 불기 시작을 합니다. 옆에 있는 이런 사진들, 굉장히 희생당한 요런 거 일반적으로 일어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지도를 보면은 당시에 희생자의 분포 이제 현황을 알 수가 있는 건데 거의 진짜 10,000명 가까운 제주도민들이 죽어요. 안 그래도 굉장히 작은 이 섬에서 심하면 한 마을에 거의 막 500명 이상이 죽어 나갈 정도로 진짜 줄초상을 치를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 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결국에는 얘들아 제주 4.3 사건 있고 1948년 5월 10일에 결국에는 그 총선거가 치러지거든. 유엔 그 소총회에서 남한만의 총선거 결정했잖아. 그래서 5월 10일엔 총선거가 치러져. 바로 한 달 뒤에 치러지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는 계속 이렇게 탄압당하고 이러느라고 제주도에서는 일부 지역에서 총선거가 치러지지를 못해. 국회의원을 못 뽑아. 그리고 정부가 결국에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제주도민들은 이거에 저항을 하다 보니까, 왜냐면 처음에는 단독정부 수립 때문에 들고 일어났어도 너무 강경하게 진압을 하고 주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어나가니까 제주도민들은 끊임없이 이거에 대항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이제 1948년 8월 15일에 이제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이 되어가지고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되거든. 근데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이 제주도민들이 저항을 하니까 이 저항이 언제까지 지속이 되냐면 1954년까지 지속이 돼요. 계속적으로 이 이승만 정부는 이 제주도를 계속적으로 탄압하고, 정말 여러분들 6년 가까운 세월 동안 제주도는 계속 피바람이 부는 그런 섬이었던 거지. 그래서 제주도는 여러분들 계속 빨갱이 섬이라고 불렸어. 막 빨갱이 섬이라고 하면서 저것들은 다 빨갱이다, 다 때려잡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주도민들이 엄청 차별받고 정말 많이 이제 탄압을 당했어요. 자, 아까 선생님이 우리 대한민국 정부 언제 수립됐다 그랬어? 1948년 8월 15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됐다고 했지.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 정부가 수립이 되었어. 자, 이승만 정부가 수립이 된 다음에 아까 또 말했지만 제주 4.3 사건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당시에 이 제주 4.3 사건 진압을 하기 위해서 이승만 정부가 여수 지역에 있는 군 부대한테 출동 명령을 내려요. 근데 이 여수 지역에 이제 군부대 안에서 좌익 세력이 이승만 정부의 이 출동 명령에 반발을 하면서 우린 제주도 출동 안 하겠다. 그리고 통일정부 수립해야 된다. 지금 남한만 이렇게 세워진 거 말도 안 된다. 다시 하자. 뭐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무장봉기를 일으키게 되는데 그게 바로 여수와 순천에서 있었던 여수 순천 10.19 사건이야. 여러분들 같이 영화관에서 동백 봤었잖아. 그 사건 말을 하는 거예요. 여수 순천 10.19 사건. 근데 이 진압 과정이 문제였던 거지. 이 정말 이걸 일으킨 좌익 세력만 색출을 해가지고 탄압을 하면 되는 건데 이게 정확히 누가 했는지를 모르니까 여수와 순천에 있는 무고한 민간인들, 너 빨갱이지, 네가 일으켰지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이 진압 과정에서 많은 민간인들을 학살을 했고 정말 많이 피해를 입었던 사건이 여수 순천 19 사건이고 아직까지도 이게 정확하게 보상이라든가 이런 게 해결이 안 됐어. 아직까지도 현재 진행형으로 피해받고 있는 유가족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불타는 여수 시내의 모습들, 그리고 여수에 있는 한 국민학교에 사람들 모아가지고 좌익 우익 나눈 다음에 한쪽은 이렇게 좌익이라고 돼 있으면 한쪽은 다 학살해버리고 이런 식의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 무고한 사람들 엄청 많이 죽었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우리 민족이 너무 슬픈 이런 역사 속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있는 그런 모습들 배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